왜 저희는 큰 데 안 가고 작은 데 오네. 뭐야, 오네? 여기 왜 와?
네.
여기도 저희 우리 차 네, 다 멀리 있네. 멋있네. 우와, 이렇게 하면은 빨리 먹어지네. 쏜다. 저 쏘는데?
끝내줘.
어, 보시 내 머리 위에 내렸네.
어, 배율이 없다. 아예 없다.
이 소리가 누가 붙었는데?
응. 뭐야, 얘네 보시야?
여기 차 있다. 차 간다. 아, 여기 사람 맞았네. 야, 그쪽으로 올라가요? 여기 한 팀?
얘는 다른 팀인 것 같은데?
아, 어쩐지 발소리가 잠깐 났다가 끊긴다 했더니 사람이었네. 깜짝이야, 씨.
어, 나 저기로 가면 안 되겠다.
어.
죽을까봐 안 되겠다.
4번. 응. 이쪽에서 쏘는데?
2번, 2번, 4번 싸운다.
잡으러 가야 되겠다.
어, 우리가 1번이었네.
암살하려고 그러는데 안 보이네.
암살 대실패.
요 너머인데? 아, 5탄 DMR이 없어서 이거. 안전하게 할까 그냥?
안전빵. 어? 발소리 하나 더 들리는데? 저기 너무 쏘고 싶다.
응. 응?
어? 아까 여기 대탄 있었는데?
아, 잡으러 갈까?
아, 여기 대탄 있었는데? 어디 갔지?
너무 열심히 쏘는데 쟤네들.
아니, 아까 여기 있었어요. 아, 얘 찾았다. 찾았어요. 응? MK가 있나?
MK?
어, MK 쓰실래요?
네, 썼어. 미니 먹었어, 미니.
오케이.
대탄하고 수직이요.
일단,
라그.
어, 라그는 못 참지.
아, 저 있다. 얘네 여기 있어요.
막 뛰어다닌다. 푼다.
여기. 좀 멀어.
근데
어. 안 보이네.
네, 섰어요.
뒤로 갔어요. 옆으로 돌면 될 것 같은데.
야, 내가 돌 때까지만 기다려.
확실히 배율 4배는 진짜 주력이야.
것 같은데?
뒤로 뺐다.
이쪽에서 소리 나는데, 보니까.
있나?
이쪽에서 소리 나는데, 근데? 기분 탓인가?
여기 차가 아무도 없구나. 내려가서 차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어, 두유. 어, 나 쏜다, 뭐야.
다 딴 데 갔었구나.
SR이 나 쏜다. 뛰어갈 텐데?
내려가는 척하고 있었구만.
예.
내려간다 해서 바로 마을로 뛰었거든요.
음.
응? 탑.
탑?
방금 탑이 있던 것 같은데.
탑은 안 보이고. 아, 있다, 있다. 탑에 있다, 탑에. 왔다 갔다 한다.
네, 탑 아래쪽에.
탑에 왔다 갔다 한다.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냥 쏘면 되겠는데, 쟤는? 쟤 모르니까?
쏜 것 같아.
저 날라야 돼요, 어차피 쟤는 이제 무조건.
날랐다.
날랐어요. 날랐어요. 갔어요.
날랐어요, 날랐어요.
이게, 어? 이게 안 맞는다고?
안 맞네. 어, 있다, 있다, 있다.
근데 얘밖에 없어요.
아, 이게.
시체 어디?
자,
시체.
두 명의 환상 듀오를 보겠습니다.
여기 시체 있다. 근데 칩 안 먹어도 돼. 양, 양.
오탄.
맛있다.
찾으러 가야 되겠다. 어디로 가야 되나? 대놓고 이리 와, 아니다. 대놓고 이리 가면 돼. 이리 가야 되겠다. 한번.
학교 앞에
핵인가 보네. 사람 잡았네, 4번?
그러니까. 그냥 다 맞추네. 아, 내가 안 먹었지.
제가 사람만 걸러서 잡고 있어요.
내가 이쪽 먹을게. 이리 와서. 뭐, 좀 파밍 좀 하세요.
차 바꾼 거 같아. 내가 다 나 차 여기다 뒀어.
배율이 없네.
일단 이거 3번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쪽 당겨서 파밍하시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3명인가? 왜 파밍을 안 해놓고 있지?
여기 M4하고 미니 있어요. 이쪽 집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여기 내려놓을게요. 보정기랑 다 있거든요. 삼조끼랑.
차 온다. 쫓아와요. 그 핵 쫓아와야죠, 저한테.
아, 네. 나이스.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 개핀데.
아쉽네. 한 4번 튀기던데.
그러니까요.
하나 더 온다.
간다.
여기 한 대, 두 대. 여기 나무, 나무.
좀 먼데?
두 대.
두 대 확인.
밑에 밑으로 돌았어요? 아, 뭐 보구나.
불렀다고요? 아, 우리.
아니, 발소리가 밑으로.
아니, 왜 다들 저를 죽이려고 드세요? 무섭게.
여기 완전 깊인데, 지금? 차로 뛰어갈 것 같은데.
저 사람이에요?
사람. 차 타러 간다.
근데, 오케이.
잡았다.
저 이제 보급 먹은 거 아니에요, 근데?
친구 온다, 친구. 아까 걔, 친구.
저 이제 보급 먹었어요. 아까 슈트 있었던 것 같아.
길리 진짜 뭐야 이거.
확킬 못 친 거 아니에요?
저 길리 같아 지금. 아, 확실히 못 쳤는데.
확실히
그래도.
먹으러 있잖아요.
좀 먹을까?
먹었어요.
근데 위에 있어, 친구가 방금 올라갔어.
아, 그러면
먹는 순간 죽어. 보급 있다 여기. 아까 보급 떨어졌는데 여기가 거기네. 안 먹힌 거 먹혔다.
맞아.
머리 위에 보급? 위험하다. 저리 가야 되겠다. 저 여기서부터 천천히 갈게요. 야, 이거 집 먹어도 되겠는데? 근데 집도 여기랑 별반 차이가 없네.
네, 킬 떴어요. 제가 아까 뭐야, 두유 아직도 살아있다. 아니.
뭐야? 아, 그러네.
아, 두유 생명력 끈질겨. 진짜 중국이.
아까 내가 잡았던 애는 확kill 안 친 것 같은데?
아, 제가 쳤어요. 그 아까 길리 말하시는 거잖아요.
아, 그러네. 응.
네, 제가 했어요.
지금 보이는 건 없어요, 저는.
7번 경박사. 분명히 여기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어디 있나?
삼조끼 88짜리 남았네, 여기. 보급에.
88.
<clears throat> 삼조끼는 30 이하 아니면은 훨씬 좋다 그랬어요.
오, 그래요?
어차피 이게 깨지는 구간이 3발인데 삼조끼도 3발을 버텨준다 그래가지고 저거만 남아도 어차피 똑같으니까 데미지를 좀 덜 먹는 저걸 먹어야 돼.
오.
4명? 아, 저 두유 쟤는 좀 이상한데. 아까
제가 제일 이상해요, 두유가 제가.
확킬 치러 갔어야 됐는데. 나이스. 자기장 아주 좋아요.
차 가져올게요. 두유다.
오, 뭐야? 어? 아, 쟤 진짜 좀 이상한데? 나 지나가는데 바로 머리 위로 지나가는데 총알이? 바위로?
MP가 나 쐈는데, 아까.
이쪽 어디서 있었어요, 조심.
차를 여기다 둬야겠다. 여기다 여기 말고. 좀 더. 두유가 또 잡네?
쟤네 와야 된다 어차피 이제.
네, 오른쪽에
네, 맞아요. 쟤 지금 이쪽에 있어요. 예.
아, MK 어디였지?
MK가 이쪽 어디서 쐈어요, 저를. 여기 3번 쪽 웨이. 저쪽 조심. 온다.
차 탔다.
둘이 같은 팀 같은데?
3대 2네. 왼쪽으로.
친구 데리러 간다. 친구 데리러 간다. 어서 오세요.
아,
여기. 예, 핑, 핑, 핑.
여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여기 있어요. 두유? 두유 제가 두유 같아요. 상업핑 쪽 두유. 차가 여기까지 움직였다.
어우.
역시 두유. 뭐야? 온다. 빤차를 들고 간다.
야, 둘이 각을 딱 벌려가지고 쏘네. 하나, 하나.
이러면 보일 것 같은데, 뭔가.
한 대?
보면.
머리? 헤드 한 대? 나이스. 쟤네도 나쁘지 않네. 한 번 더 쓸 수 있네. 우리 우선 in circle 하죠.
하지만 전 빠질 거야.
우리 여기까지 in circle 하고 하죠. 자, 차 타고 3번으로 내려갈게요.
뭐야. 바로 뒤에 보급 있네.
허리에 붙어있어요 지금.
차 안 타니? 이럴 때 달려. 얘들아, 라스트는 판철한다. C4 작전 한번 해볼까요? 차 타고? C4 가지고.
그것도 괜찮아서 헤드 한 대? 형님 헤드 한 대.
C4 있으세요?
네, 저 C4 하나 있긴 해요.
근데 C4 설치하려면 더 앞으로 가야 될 텐데. 여기서 붙여야 될 텐데. 거리가 멀어서 지금 붙이면 너무 멀어.
예, 예, 붙이고 저쪽 가서 붙여야 돼요.
어.
C4.
네? 보고 있어요?
준비 완료. 가, 가.
오.
가라. 이쪽으로 가야 돼요. 가라. 뽕!
와우.
뽕!
와우, 나이스.
야! 나이스!
이야, 개멋지다.
아, 제대로 먹었다.
와.
야, 이거 진짜 짱이다. 와우.
와, 방어 엄청
도망가고 있는데 차가 밀려서 그리 가네.
야,
<laughs>
와.
완전 멋졌어요.
어? 야, 이건 자동 주행인데?
와, 운전 장인이네.
그러니까 진짜 와.